여기 그 부등식이라고 써있는 그 다음 부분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2가 빠졌고요. 여기 가로치고 제곱이 빠졌습니다. 이거 없으면 못 풀어요. 5분 드리겠습니다. 이거 풀고 쉬었다 할 거니까 한번 풀어보세요. 3번. 여기 2가 빠졌고 가로치고 제곱이 빠졌어요. 우리 아까 이거 비슷한 거 풀었지? 기출문제에서. 그거보다 할만할까? 그것도 할만하고 이것도 할만하고. 기출문제에서 다시 풀었으니까 이번에 실수하지 말고 풀어봅시다. 다 했어? 영관이 다 했어?
생각보다.
생각하고 있어. 스킬 공부하고 있어.
거꾸로. 솔직히 답이 안 나오더라.
응?
거꾸로 거꾸로 영어 거꾸로 가지고 무슨 답이 안 나오더라.
<laughs> 답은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. 오케이. 좋아요. 뭐뭐뭐 나왔어? 오케이. 두 번째 거는 디귿 못 풀었지? 아까 이거.
이해는 못해.
니은도 못 풀었어? 이해됐어?
응. 이해는 잘 안 됐어.
안 됐다고? 어떤 거? 니은?
응.
지금 이렇게 얘랑 얘랑 같으니까 여기다가 C 집어넣고 여기다 D 집어넣으면 만족하는 거죠. 아까 그래프 상으로. 맞지?
응.
그러면 여기다가 C 집어넣고 D 집어넣어도 만족하는 거지.
응.
근데 로그 AC가 위에서 뭐라 돼 있어? 그래. 그러면 여기다가 C 집어넣은 로그 AC가 이거에 뭐야? 요걸 만족하는 각각의 y절편들이잖아. C, 로그 AC.
그치?
네.
이해돼?
아, 아, 네.
지금 함수가 따로따로 돼 있는 건데 내가 방정식을 만든 거잖아. 그러면 y는 로그 ax의 c점에서의 좌표는 x가 c일 때 좌표는 c, 로그 a c죠.
네.
그 다음에 d, 로그 a d잖아. 맞지?
네.
이거에 대해서 이 함수, 요 함수.
네.
근데 이 로그 ac가 뭐로 바뀌어 다시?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c, c라는 거죠. 그러면 지금 y 좌표가 x의 좌표로 요 두 점의 x 좌표로 바뀐 거죠.
아,
교점. 그럼 얘도 똑같은 원리로 d, d로 바뀌는 거지.
음, 네.
이해됐어? 좌표로 다시 보니까 이해되죠?
네.
풀었죠, 3번. 3번은 뭐 풀이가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3번의 답은 0이 나옵니다. 지금 뭐 말로 설명하면 fx랑 gx가 일단 양수여야 돼, 곱이. 그치? 그 다음에 gx도 양수여야죠. 제곱이 양수인데 장수니까 상관없긴 한데 그럼 gx가 0이 아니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두 개 곱해서 양수고 gx가 양수니까 fx도 양수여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둘 다 양수니까 부등호를 생각해보면 gx가 양수라서 양변에 다 없애줘도 되죠. 그래서 fx가 gx 이하다. 그걸 만족하는 거는 마이너스 3부터 2까지죠. 그 다음에 둘 다 양수인 거는 0보다 크거나 또는 이제 마이너스 2랑 2 사이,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2 사이기 때문에 요거를 두 개의 교점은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도 등호 들어가고요. 0부터 2, 2의 등호 들어가죠. 그래서 3개, 마이너스 3, 1, 2 이렇게 3개가 나옵니다. 이해되시나요? 오케이. 그러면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10분 쉬었다가 할게요. 10분. 3번은 풀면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.